네, 이번 시간에는요, 수시와 정시의 적합성 진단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수능 시험을 치르고 나서 상당 부분 좀 시간이 지나서 대부분의 수험생들은 수시 모집에 지원해 놓은 대학에서 면접이나 또는 논술 시험을 치른 경우도 있고요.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거나 또 응시를 해야 되는 바로 이제 직전의 상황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것은요, 수능 시험에 정시 모집에 어느 정도 갈 수 있을지를 정확히 진단을 하고 난 다음에 수시 모집에 논술 대학별 고사, 또 면접 대학별 고사에 지원을 하는 건데요. 사실상 정시 모집에 이제 정확히 어느 정도 대학을 학과를 갈 수 있을지를 진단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준들을 좀 알아보고 수시 모집에 어떻게 지원을 해야 될지, 응시를 해야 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요. 보시면 수시 모집의 대학별 고사를 응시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와 정시 모집의 진학 가능성, 수능 성적으로 어느 정도 대학학과를 갈 수 있어요 라는 기준을 보면 대략 한 세 가지 정도로 기준을 볼 수 있는데요. 먼저 수시 모집에 응시해야 될 대학의 수준과 정시 모집의 수능 성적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의 수준을 비교를 해보면 수시 모집으로 가는 것보다는 정시 모집에 수능 성적으로 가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러면 과감히 수시 모집의 대학별 고사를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런 경우에는 사실은 정시 모집의 진학 가능성을 정밀하게 좀 잘 재가지고 이 가능성이 지금 수시보다는 월등하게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좀 차이가 나야 되겠죠. 그래야만이 정시 모집에 가는 게 더 유리해질 테니까요. 하지만 수시 모집에 대학별 고사를 포기한다는 것 또한 쉽지는 않잖아요. 어떻게 보면 기회인데 이 기회를 포기해야 되니까 이제 그런 상황이 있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수시 모집에 지원해 놓은 응시 대학, 논술이나 면접을 봐야 될 대학의 수준과 정시 모집으로 갈 수 있는 대학의 수준이 거의 엇비슷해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수시 모집이 또 다른 기회잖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대학별 고사에 적극적으로 응시를 해서 한 번 더 기회를 가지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논술 면접 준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 보시면은요, 수시 모집의 지원 대학의 수준에 비해서 정시 모집의 수능 지원 합격 수준이 상당히 좀 낮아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수시에 넣어놓은 대학별 고사에 면접이나 논술 고사에 적극적으로 응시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지금부터 남아있는 기간 동안 또는 준비해오던 과정들을 이어서 적극적으로 수시 모집에 응시를 해서 수시 모집에 합격하는 게 최선입니다. 그래서 수시 모집에 전력 투구를 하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학생들 중에서 보낸 문자 메시지의 내용인데요. 보면 한 학생이 이제 국어 90부터 시작해서 뭐 화원, 생투 이렇게 해서 점수를 쭉 보내왔는데 점수가 괜찮죠? 이 학생들은 이제 의대를 가려고 하는데 보니까 지방 의대 될까요? 라는 질문을 문자로 보내왔는데요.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지금 성적으로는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또 한 명 학생이 있는데 이 학생을 보니까 국어 80, 뭐 수학나 80에서 성적을 좀 왔는데 인서울 여대에 갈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을 보내왔습니다. 그래서 뭐 대략적으로 원점수로 이게 갈 수 없을지 있을지를 판단하기는 쉽지가 않으나 뭐 배치표라든지 지금 나와 있는 점수들을 보고 좀 판단할 수 있는데요. 더 중요한 거는 이 학생이 받은 원점수를 예상 표준 점수와 예상 백분위로 환산을 해봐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원점수가 가지고 있는 위험성이 좀 크죠. 뭐에 비해서? 표준 점수나 백분위에 비해서. 그래서 아까 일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국어와 사회탐구 성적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원점수에서는 내가 국어보다 사회탐구 점수를 좀 더 잘 받아서 원점수에서는 국어보다 사회탐구 점수가 높고 유리해 보여요. 그죠? 근데 하지만 이걸 표준 점수로 환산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사탐보다 국어가 지금 어렵잖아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면 표준 점수를 국어에서 훨씬 더 높게 나올 수 있어요. 반대로 사회탐구에서는 표준 점수로 환산하게 되면 원점수에 받았던 그 높은 점수들이 오히려 더 반대로 상대적으로 더 낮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원점수의 비교보다는 표준 점수로 환산해서 점수를 합산해보고 비교하는 게 훨씬 더 나중에 이제 위험성을 좀 줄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준 점수 백분위 예상된 점수를 가지고 실제 대학별 점수까지 계산 점수까지 이어서 보는 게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우리 학생이 지방의대를 가고 싶잖아요. 그래서 이 지방의대의 성적을 원점수로 계산하지 말고 예상 표준 점수, 예상 백분위로 환산을 해서 내가 지원 가능 점수를 알아보니까 내 점수는 대략 408점이죠. 근데 이 대학의 지원 가능 점수를 보니까 405점이에요. 그러면 내가 대략 한 3점 정도 점수가 높잖아요. 그래서 표준 점수로 환산하고 또 대학별 계산식까지 했기 때문에 대략 내가 3점 정도 유리하니까 이거는 원점수의 단순 비교보다는 훨씬 더 위험성이 낮습니다. 그래서 이 대학별 계산 점수, 국어 표준 점수에서부터 한국사 등급별 가산점까지의 점수를 대학별식으로 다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점수면은 물론 실제 수능 성적 발표 이후에 오는 오차율은 있긴 하겠으나 이 정도 점수면은 갈 수 있다라고 지금 가채점으로 판단한, 그리고 수시 모집의 대학별 고사를 볼까 말까로 판단하는 기준에서 최대한 정시 모집의 합격 가능성을 정밀하게 점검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가능성은 있다 없다 여부를 이 그대로 좀 받아들여도 오차율은 상당 부분 줄어들 수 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황에서도 이제 대학별로 발표된 입시 요강의 전형 내용들도 좀 잘 요강의 내용들을 분석을 해서 참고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진단, 정밀한 진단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학생들 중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문자로 정시 모집의 진학 가능성을 좀 물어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수험생들은 보면 남아있는 이 대학별 고사, 수시 대학별 고사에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지, 또 어떻게 최선을 다할지, 뭐 이런 부분들도 조금 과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남아있는 대학별 고사에 어떻든 최선을 다해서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응시를 해서 좀 좋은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정시 모집의 진학 가능성을 좀 충분히 점검을 해보고 수시와 정시 어느 정도가 더 유리할지, 그리고 만약 수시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면 남아있는 수시에 나름대로의 준비를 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가 그 수시 모집하고 정시 모집 나중에 12월 27일 날 수시 모집의 합격자 이제 발표가 되고 나면 최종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냐면, 수시 모집에 합격을 했어요. 그죠? 뭐 최초 합격이든 아니면 추합이든 간에 합격을 하면 사실은 수시 모집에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수능 성적하고 상관이 없으니까 뭐 이 경우에는 지금 수시와 정시를 통틀어서 가장 뭐 훌륭합니다. 등록을 하고 다니면 되니까 별로 문제가 없죠. 그다음 수시 모집에 예비 번호를 받았어요. 추가 합격을 할 수 있죠. 그런데 예비 번호가 앞번호인 경우에는 조금 더 마음이 놓이지만 예비 번호가 중후반 뒷번호로 좀 갈수록 사실은 초조해지기 시작하죠. 더군다나 이제 수능이 잘 안 나오는 경우에는 수시 모집에 받아놓은 예비 번호에 꼭 합격을 해야 되겠죠. 근데 뭐 이마저도 사실은 크게 상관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수시 모집 지원 자체가 조금 더 여유 있게 해놓은 경우도 있고, 또는 추합을 예상 상정하고 또 지원해 놓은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시보다 수시로 진학을 하면 되니까 크게 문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시 수능 대박 나왔어요. 수능을 평소보다 잘 본 거죠. 어떻게 해요? 정시로 가는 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죠? 수시보다. 근데 수시에 또 여전히 예비번호를 받았는데 이 경우에는 예비번호 앞번호가 나오면 오히려 더 조금 걱정되죠. 왜? 수시에 붙으면 수시로 등록하고 가야 되니까. 실제로는 수능으로 정시 가나 다군에 잘 지원 전략을 짜서 하면 훨씬 더 수시보다는 좋은 대학을 갈 수가 있을 거니까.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은 수시 지원할 때 뭐 이런 부분을 좀 염두에 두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6번의 지원을 좀 분산 지원했기 때문에 뭐 그래도 수시 모집보다는 정시 모집에 갈 수 있는, 아니면 수시 모집에 지금 예비번호를 받아놓은 쪽에서도 사실은 정시에 성적이 잘 나왔을 경우를 또 가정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크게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수시보다는 정시로 가는 게 훨씬 더 낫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수시가 보니까 27일 날 발표됐는데 합격자 없어요. 그리고 예비번호도 상당히 멀어요. 그러니까 이제 수시가 안 되는 거죠. 근데 하지만 수능 성적은 평소 성적대로 나왔어요. 이 경우도 상관없습니다. 그러면 내가 받은 수능 성적을 가지고 정시 가군, 나군, 다군에 잘 지원 전략을 짜서 도전 지원 또는 적정 지원, 안정 지원 이렇게 분산 지원을 하면 정시 모집에서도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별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가장 큰 문제는 보면 수시의 불합격이 다 확정이 됐어요. 근데 수능 성적도 보니까 12월 23일에 받은 성적이 평소보다도 못하고 녹록지 않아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걱정이 크겠죠. 근데 하지만 이런 경우에도 반드시 정시 모집에 지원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해서 내년 입시에 치르더라도 정시 모집에 내가 목표로 하는 대학에 내가 금년에 받은 점수로 지원했을 때 과연 어느 정도인지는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야만 남아있는 1년 동안 내가 수능 성적을 얼마만큼 더 높여야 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성적을 받아야 될지에 대해서 좀 목표랄까요? 기준점들을 잡을 수가 있어서 정시에 반드시 지원하고 그 결과를 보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왜 정시 모집에 지원을 하라고 하냐면 사실은 뭐 재도전에서 하는 기간 자체가 길기도 하고 내가 각오를 단단히 다졌다고 하더라도 그 기간 동안에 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목표라는 대학은 아니더라도 그 목표라는 대학과 뭐 동일한 학과를 뭐 지원 전공을 가지고 있는 대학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이 정도 점수면 어느 정도 대학을 갈 수 있는지를 보고 분산 지원을 좀 해서 과연 정시는 어떤 지원이고 어떻게 지원하게 되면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좀 알 필요도 있습니다. 그래야만 금년 입시에서 합격을 하고도 대학에 진학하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 성적으로 어떻게 가능한지는 한번 재보는 것도 중요하다는 차원에서 정시에도 반드시 지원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채점 결과로 수시와 정시에서 조금 더 현명한 판단을 해야만이 남은 그 입시를 통해서도 수시와 정시 입시 결과도 조금 더 내가 좋은 결과를 손에 거머쥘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